그것도 다 녹화.
줌이랑 유튜브 둘 다 할 거예요. 혹시 몰라.
아.
그래서 근데
얘도 찍고 얘도 찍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그렇게 해야 되는지.
왜 둘 다래요?
근데 줌으로 하든 유튜브로 하든
아니, 하나만 해도 되지 않을까?
카메라를 둘 다 쓰면 좀 안 보이잖아.
근데 여, 여기
발표자가 안 보이잖아.
대표자?
어.
대표자 뭐예요? 그러니까 다 보이는 이제 저 화면, 그러니까 어차피 저 화면이 여기다가 여기다가 띄울 거잖아요.
예.
그게 아니라 그 줌으로 하든 유튜브로 하든 저 위치에 있으면 이 전체 전경으로 보여도 발표자 얼굴이나 슬라이드 자체는 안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그 슬라이드를 거기다 화면 공유를 띄워달라고.
슬라이드를 여기 화면 공유로 띄우긴 할 거거든요.
슬라이드는 화면 공유로 띄우고 그다음에
네. 발표자분은 어차피 혼자 서 있어서 서 계시니까.
발표자를
원래, 원래 어떻게 해요?
확대해서 보여주진 않고 그냥 전경을 보여주겠다?
맞아요. 왜냐면 저 이게 그 이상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여기 나니까 자꾸 삐뚤데?
근데 각 개인은 왜 그러면 그게 안 되지?
이게.
이거는 근데 안 해도 될
그렇게
아,
것 같은데.
하려면은 위치를 바꿔야
그니까요.
여, 여긴 유튜브 담당이고 여긴 줌 담당이에요.
되는 얘기일까?
네, 여보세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지?
그래서 이게 위치를 들어가야 돼요.
선생님 많이 위치를
둘러가야 된다고요?
발표, 발표 슬라이드 내가 안 줬는데 있어?
아, 너무 네?
발표 슬라이드는 어떻게 띄울 거야? 있어?
근데 저기 가면 또 어떻게 찍어요?
아, 그럼, 아, 아 제가 드렸어요.
줬다고?
그거. 저 따로 받은 거.
어, 아니, 안 주셨어요.
여섯 개 게 다 있어? 여섯 개 회사 게 다 있어?
어, 한 번 더 공유해 주시겠어요?
여섯 개 회사가 다 있어? 그리고 현장 진행 파일이 있어?
아, 더 주시면 돼요.
그런 생각이면 얘기를 해야지 어떻게 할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줘.
제가 볼 때 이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내 생각에도 둘이 하나는 여기다 대면 되지 않을까?
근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너무 이 화면이 이상해. 이거 말하면 더 그랬어.
혹시 몰라서 바꿔드릴 수도 있어요.
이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하나만 해도.
어쨌든 나의 의견은 위치는 바꿔야 된다. 저기가 기존에는 여기다가 해, 해도 됐던 게 동수가 녹화를 할 때는 아이패드로 녹화를 했거든. 아이패드로 확대해서 딱 요 발표자와 이 발표 장면 보이게 그렇게 녹화를 했단 말이야. 근데 줌으로는 그게 안 되니까 위치를 반드시 바꿔야 될 것 같아 보이는데?
제 가운데는 노트북 두면 안 되죠.
가운데?
그냥 얘만 이렇게 두면 되는데 얘랑 같이 맨 앞에.
아, 그럼 저- 그건 옆에다 놔둬도 돼요. 근데 문제는 이것도 넘겨야 되니까.
음.
근데 앞에서 하면 슬라이드 다 보이는데 넘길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를 가까이 가고.
아, 어, 그래도 돼요.
근데 그러면 얘 노트북만 혼자 있어야 돼요. 저기 그 물 지금 물 있는 곳 가운데.
어디? 아,
하기에 가장 좋은 위치는 저 테이블 위에다가 올려놓고 테이블 옆에 앉아있는 거.
그럴게요.
근데 그래도 옆에서 보이잖아요.
제가, 제가 저기 앉아서 이거 이렇게 찍을게요.
어떻게 바꿔?
근데 이거 그냥 여기 이거를 저 가운데 놓으면 되지 않아요?
우리 아니면
몰라요.
어차피 스트리밍 안 해서 되는데.
그건 그래요.
그러니까 그 시작 시간으로 맞춰놓고, 그러니까 스트림 종료하고 시작 시간 맞춰놓고 그냥 하면 되는.
근데 이거 자, 자르기 귀찮아서. 그럼 되죠.
어떻게 나오는지만 한번 볼까요? 저희 놔두면.
네. 근데 저기 말고 여기 여기 나와도 되잖아. 어차피 충전기 뽑아놔야 되잖아.
근데 이 화면이 이렇게 보이긴 하거든요. 이렇게.
어, 이거 너무 또 그거네.
그쵸.
여기?
뭐 좀 애매한데?
발표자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쪽에 대부분 쓰게 할 거야. 발표자 위주.
저기요?
어, 어.
그럼 저기 놔야겠네.
왜냐면 얘 같은 경우는 여기에 보통 발표자가 슬라이드를 보게 해줄 거거든. 그래서 카메라 위치는 발표자 여기니까 이쪽이나 뭐 센터나 이렇게 해놓으면
센터, 센터로
아니면 이거 그냥 뺄게요. 그냥 이거 원래 다과 이분들 드시라고 있는데 차에 그냥 빼고 여기다가 그냥 쓰세요.
놔두면 이 정도 괜찮아요. 좀 더 앞으로 갈까요?
앞이면 방해될 것 같아요.
음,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요?
왜냐면 여기 노트북 쓰셔가지고 이분들이 다 그것 때문에.
아, 아,
근데 그냥 놔두죠. 놔둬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거 꺼질 것 같아.
지금 어차피 아직 하고, 아, 하고 있어요? 지금 꺼도 되잖아요.
네, 지금 꺼도 돼요. 근데 이게 네 시간 갈지 모르겠네요.
뭐가요?
네, 행사가 한 네 시간 정도 하니까.
그러니까 주문도 하지 마요.
아, 이게? 네.
주문하지 마.
중요하죠.
응?
중요하죠. 오케이. 그냥 이거 냅두고, 이거 스트리밍 종료할까요?
네, 스트림 종료하고 이따 시작 시간에 맞춰서 켜놓을게요.
네, 네, 네. 이렇게 키고, 이거는 그거 그대로 하고.